뚝딱 수학.
주어진 수를 갈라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6을 1과 얼마로 가르라는 문제네요. 잘 모를 때에는 점을 찍어서 하라고 했죠. 점 6개에서 1개를 왼쪽에 주면 오른쪽에는 5개가 남죠? 여기에 5를 쓰면 돼요.
구슬을 갈라진 수만큼 옮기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왼쪽은 갈라진 수만큼, 오른쪽은 나머지 구슬을 옮기고 알맞은 수를 빈칸에 넣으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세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먼저 가르기 문제가 나왔군요. 우산 6개가 있는데 6을 4와 2로 갈랐어요. 그러니까 우산 6개에서 4개를 빼면 2개가 남고 또 6에서 2를 빼면 4가 남겠지요? 이렇게 뺄셈을 하면 처음 수보다 더 작아진답니다. 이것을 뺄셈식으로 나타내면 6 빼기 4는 2로 나타내고 6 빼기 4는 2와 같습니다. 라고 읽어요. 다음 문제도 볼까요? 여기에 당근이 8개가 있군요. 그 중에 3개를 위쪽으로 보내면 아래쪽에는 5개가 남지요. 8을 3과 5로 가르기를 할 수 있네요. 그래서 8 빼기 3은 5라고 뺄셈식을 나타내고 8 빼기 3은 5와 같습니다. 라고 읽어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9, 5. 9 빼기 5는 4와 같습니다. 6, 2. 6 빼기 2는 4와 같습니다. 7, 4. 7 빼기 4는 3과 같습니다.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세요.
다음 그림을 보고 뺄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꺼지지 않은 촛불은 몇 개일까요? 그림을 보니 초가 6개 있는데 2개가 꺼져 있네요. 가르기를 해보면 촛불 6개 중 꺼진 초가 2개이니까 켜있는 초는 4개가 남네요. 이것을 뺄셈식으로 쓰면 처음에 있던 초 6 빼기 꺼진 초 2는 4개의 초가 남아요. 6 빼기 2는 4.
남은 친구는 몇 명일까요? 먼저 모여있는 친구 수, 그리고 먼저 가는 친구와 남은 친구 수를 넣은 다음 뺄셈식을 완성해 보세요.
8, 3, 5, 8, 3, 5. 8 빼기 3은 5.
주차장에 남은 자동차는 몇 대일까요? 먼저 주차해 있는 총 자동차 수, 그리고 주차장을 나간 자동차와 남은 자동차 수를 넣은 다음 뺄셈식을 완성해 보세요.
7, 4, 3, 7, 4, 3. 7 빼기 4는 3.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세요.